안녕하십니까, 한성자동차 이정명 차장입니다. 여러분에게 메르세데스 벤츠와의 첫 만남은 어떤 이미지로 남아 계신가요? 저는 이제 불혹의 나이가 되었는데요. 제가 메르세데스라는 브랜드를 처음 인식했던 순간은 바로 초등학생 시절 온 동네를 휩쓸었던 홍콩 영화를 통해서였습니다. 아마 제 또래 남자분들이라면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바로 영웅본색투의 그 유명한 인트로 씬이죠. 지금도 너무나 그리운 배우 장국영이 은색의 메르세데스 에스이씨 쿠페를 타고 등장했을 때 저는 어린 마음에 도대체 저 멋진 자동차는 뭐지? 라며 생애 처음으로 자동차에 대한 동경을 품었습니다. 전설적인 디자이너 브루노 사코가 빚어낸 각진 메르세데스는 팔십 년대 홍콩 영화의 황금기 속에서 욕망과 성공의 상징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세대 남자들의 머릿속에 성공하면 꼭 타야 할 차로 메르세데스 벤츠라는 이름을 완벽하게 각인시켰죠. 하지만 지금 투도어 쿠페와 까브리올레 시장은 마치 화려했던 축제가 끝나고 하나둘 짐을 챙기는 축제 부스처럼 여러 가지 이유로 점차 그 규모가 축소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런 낭만 가득한 투도어 모델을 만드는 자동차회사는 이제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메르세데스의 옛 광고 문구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류는 언제나 별을 동경해왔다. 그것이 하늘에 있건 땅에 있건. 이 멋진 문장처럼 만약 마지막까지 투도어 드림 카의 낭만을 절대 놓지 않을 브랜드가 있다면 저는 단연코 메르세데스 벤츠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출고하면서 보여드릴 차량은 바로 그런 메르세데스의 새로운 꿈이자 낭만의 증거, 지금 보시는 CLE 쿠페 모델입니다. 네, 오늘 오후에 올라온 차들은 다 이렇게 CLE 까브리 쿠페 차량들만 올라왔고요. 예, 요거 한 대 남았던 거 이제 잡았습니다. CLE 쿠페가 블랙이 이쁜 게 범퍼 하단부 쪽 이쪽이 검은색 플라스틱인데 디자인에 일체화된다는 느낌이 있고요. 차량 상태는 매우 매우 좋습니다. 어, 마스킹 진짜 꼼꼼하게 해놓으셨네요. 이렇게 shaving 작업을 한 땀 한 땀 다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보통 이제 frameless 유리 같은 경우는 frameless 유리만의 이제 멋이 있는데 네. 아무래도 여기 라인에 창문을 열었을 때 라인에 이렇게 필름 라인이 보이게 되면은 조금 이질감이 들고 좀 멋이 없거든요.
아, 아 그럴 수 있죠. 예.
네, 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컬러 유리처럼 아- 애초에 일체감 있게 티 안 나게 그냥 이렇게 작업을 해드리는 거예요.
아,
shaving 작업으로. 그러면 이렇게 이쁘게 라인이 나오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네. 되게 정밀하게 깎네요. 와, 어, 되게 잘 깎으신다.
와, <laughs> 좀 이렇게 과장 못해서 머리카락 굵기로. <laughs> 야, 대단하십니다 진짜. 역시 괜히 비싼 썬팅이 아니네요 진짜. 저는 손 떨려서 못할 것 같아요.
손 떨리면은 이 층이 계속 져가지고 조금 안 이쁘게 모양이 나올 수 있어서 많이 연습이 필요하죠. <laughs>
역시 유명한 업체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데 엣지 하나하나 다 이렇게 잡아내십니다. 다 이렇게 꼼꼼하게 하시고요. 야, 진짜 샤프하다. 네, 차량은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작업이 다 완료된 씨엘이 이백 쿠페 모델입니다. 옵시디언 블랙이 영롱하게 빛나죠. 진짜 이 차량은 딱 한 대 남아있던 거 고객님이 빠른 결단으로 잡아주셔가지고 이렇게 선보이게 됐어요. 항상 드는 생각인데 이번 벤츠 쿠페 리어 디자인이 정말 스톰 트루퍼 닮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이런 식으로 리어 램프 웰컴 등이 켜지고요. 정말 고급스럽죠? 그리고 obsidian이라는 말이 흑요석이란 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진한 광택감을 보여주거든요. 정말 이렇게 가까이서 비춰지는 이런 진한 펄감은 벤츠 옵시디언 블랙의 장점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오.
대박.
와, 진짜 이쁘다. 네.
많이 해보신 것 같은데.
<laughs> 민망한데, 지금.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객님 처음 미팅 잡았을 때 이백을 문의를 주셔가지고 이백 상담 다 도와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날 계약은 해주시지 않고 집에 가셔가지고 이제 며칠 고생, 고민을 하시더니 씨엘이 이백 쿠페로 마음을 바꾸셨단 말이에요. 그렇게 갑자기 씨엘이 이백 쿠페로 마음을 바꾸시게 된 계기가 있는지, 왜냐면 종목이 완전 다른 차거든요.
네. 어, 처음에 차를 살 때는 같이 이제 결혼할 사람이랑 벤츠나 이런 거 알아봤을 때 이이백이 요즘에는 그 할인율 되게 많이 후원했었잖아요.
네. 네네. 네네. 아, 할인율 때문에. 예, 예, 예. 할인율이 좋았죠, 요즘에.
네, 그래서 그래 사는 김에 할인율도 많이 받고 그렇게 사자 이렇게 하고 다른 회사 좀 벤츠 삼, 사 회사를 다 돌아갔거든요.
예. 네네. 네. 네네. 네네네. 독일 삼 사.
비엠더블유도 돌고 그 벤츠 안에서도 한성 케이씨씨랑 이렇게 네, <laughs> 네.
네네. 네. 아, <laughs> 다른 딜러사들도 가보셨어요? <laughs> 아, 저는 몰랐어요.
아, 맞죠.
예. 예.
다 가가지고 할인율이랑 이런 걸 다 따져서 좀 합리적이게 사보자 이렇게 처음 했어요.
아, 예. 네. 네네네.
근데 그러고 다른 매장을 갔는데 그것도 이이백을 보러 갔죠.
네. 맞아요. 수원 갔다 오셨다고 말씀을, 거기는 저희 또 한성이니까 이제.
이이백을 네. 네네. 이이백을 봤는데 그 옆에 씨엘이 이백 쿠페가 있는 거예요.
네. 아, 아.
그거를 보는 순간 아방가르데가 안 보여요.
네.
아, 네, 그쵸, 그쵸.
아, 이건 씨엘이 이백이다. 네, 해서 그거에 대해서 찾아보고 하다가 차장님 유튜브나 이런 거 쭉 봤을 때, 네, 비엠더블유도 가시고 막 이런 거 뭐 정말 차를 좋아하시는 분이구나, 믿고 가도 되겠다 해가지고 바로 차장님한테 연락드려가지고 바로 씨엘이 이백으로 바로 넘어왔죠.
반하셨군요. 예. 네네. <laughs> 네. 네네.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갑자기. <laughs> 예. 예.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아, 네네.
그래서
아, 고객님께서 그러면은 뭔가 select을 하셨을 때 제 유튜브가 어느 정도 도움이 되셨단 말씀이신가요?
어, 네, 많이 됐죠.
아, 그러세요?
그리고 그것도 도움 됐는데 시승을 되게 잘해주셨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여기서.
아, 예.
네.
그때, 그때 사모님하고 같이 오셨을 때?
네네네.
예.
그때도 씨엘이 이백을 탔을 때 비가 와가지고 처음에 이게 시승이 제대로 될까 싶기, 싶기도 했거든요.
네. 아, 그쵸. 근데 오히려 좋으셨죠?
네.
네.
아, 그래서 벤츠의 면모를 보실 수 있다 하시길래, 아, 한번 가볼까 하고 갔는데 거기서 한번 더 빠졌죠, 이걸.
<laughs> 네네. 네. 아, <laughs> 네. 네. 네, 아, 이거 제가 사실 영상에서는 이게 문제가 될 수 있어가지고 말씀을 못 드리고 못 보여드려도 이제 비 올 때 저한테 찾아오시면은 제가 진짜 벤츠의 본질을 보여드릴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사실 이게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 점은 <laughs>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아요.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고 비 오는 날 찾아오십시오. <laughs> 예.
시승 코스는 송도입니다.
예, 시승코스.
<laughs>
<laughs> 그쵸. 시승코스 송도 너무 좋죠, 고객님.
네.
예.
너무 좋았어요.
예.
그 생각도 처음 했었거든요. 할인을 되게 많이 받으면은 처음에는 차만 보고 다녔지 다음에 뭐 부속품이나 이런 것들은 나중에 좀 찾아보게 됐거든요.
어떤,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유튜브나 이런 걸 되게 많이 찾아봤는데, 그리고 차장님께서 이 썬팅이나 이런 것도 되게 잘해주시고 해가지고,
네. 맞습니다. 대표님, 저는 대표님께서 저랑 상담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저는 무조건 썬팅 우선이에요. 예, 썬팅은 무조건 비싼 거야 되고 좋은 거야 되고, 그리고 저는 뭐 말로만 썬팅 좋은 거 드립니다 말씀을 못 안 드려요.
음, 네.
그냥 무조건 서류만 보여드리고 서류상으로 보여드리고 보증서로 얘기를 합니다.
아, 그게 딱 마음에 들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보증서로 얘기합니다.
네.
진짜 보증서로 얘기를 해야 되고, 뭐 말로만 뭐 썬팅 좋은 거 드립니다 이거는 사실 의미 없는 메아리인 거죠. 이백에서 이제 씨엘이 이백 쿠페로 이렇게 차를 바꾸셨는데 원래 투도어를 타고 싶으셨나요?
저희는 처음에 투도어를 생각을 안 했었어요.
네.
실용적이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아파트를 들어가게 되는데 거기 들어가서 이제 자녀나 갖게 된다면 그때는 패밀리카로 따로, 예.
예. 네네네. 네. 네네. 네네. 그때는 패밀리카로 바꿀 수 있지만은, 예.
그 이때 아니면은 투도어 쿠페는 못할 것 같다.
네. 네.
이게 좀 커가지고 씨엘이 이백도 너무 매혹적이어가지고 빠졌죠.
예. 네. 네. 고객님도 마음속 한구석에 그러니까 뭔가 약간 이런 야수의 심정이 좀 있으셨던 거잖아요.
있죠.
그쵸?
네.
예. 그리고 네.
그때 시승하면서도 에이엠지를 한번 탔었잖아요.
그쵸. 예. 제가 에이엠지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죠.
네.
예. 지엘이 오십삼 에이엠지 타셨죠?
네.
예.
어, 아직도 떨려요, 그거는.
아, <laughs> 아직도 떨리세요?
<laughs> 네.
<laughs> 차에서 오는 진동과 함께 그 거기 엉덩이에서부터 타고 올라오는 찌릿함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예.
소리도 남다르고.
네. 네, 그쵸. 이거를 타셔가지고 거기서 찌릿함이 오시는 분이 있고 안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고객님께서는 찌릿함이 오시고 심장이 두근거린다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에이엠지 심장을 갖고 계시는 겁니다.
아,
예. 그래서 다음 차는 이제 저희 에이엠지로 한번 고민해 보시면은, 네.
그래야죠. 다음에도 차장님한테 맡기겠습니다.
네, <laughs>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말씀.
그리고 계약했을 때도 차 사고 나서 장마철에 해야 하는 것들을 쫙 문자로 주시는 거 보고, 네, 되게 차에 진심이시고 고객님에게 정말 진심이시구나 해가지고 한 번 더 다른 데는 이제 가지도 않고 바로 차장님한테만 다이렉트로 다 꼽았었죠.
네네. 네. 아, 문자, 예, 제가 보내드렸을 때, 예. 네. 네네. 아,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사실 뭐, 제가 단체 문자 보내드린 거긴 한데, 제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이번 달 할인 뭐가 좋습니다, 이런 거 안 보내요.
아니, 저희가 감사드립니다.
사실 왜냐면은 이 할인이라는 게 그때그때 달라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미 차를 사신 분들도 받으실 텐데 놀리는 것도 아니고, <laughs> 이번 달, 그렇죠?
네.
이번 달 할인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건데, 어, 나는 이 할인 받고 샀는데 다음 달에 또 이 할인 더 해준다더라 그러면은 기분이, 그럼 고객을 잃어버리는 게 되는 행위잖아요.
맞죠. 음, 네.
그래서 진정성이 안 보이더라고요. 매달 매달 맨날 좋다고 하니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좋은 글귀라든지 아니면 차량 관리를 어떻게 해드리면 되는지 뭐 그런 부분을 이제 중점적으로 보내드리는데, 어, 대표님께서 그 부분을 좀 캐치하셨다는 게 너무 제 입장에서는 너무 감동이고, 솔직히 아, 너무 말씀 감사합니다, 진짜.
어, 신경을 되게 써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할인.
아무튼 정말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조심히 들어가시고 고객님, 언제든지 문제 생기면 연락 주십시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어, 우회전으로 들어가시네. 네, 이로써 또 한 명의 고객님을 보내드렸습니다. 이번 달 아무래도 분기 마감이라서 그런지 좀 많은 고객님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뭐 제가 대본 하나 드린 것도 없는데 고객님들이 이렇게 말씀을 잘 해주시다 보니까 <laughs> 너무 감사하고 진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의 순기능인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한성자동차의 이정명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